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주반도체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제주반도체가 지금 2월에 2만원대 고점을 찍고 나서 가격적인 조정을 받았고, 최근에 종목의 추세가 천천히 조정해서 상방으로 바뀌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무난하게 올라가다가 갑자기 꺾이는 것만 아니면 당분간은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제주반도체의 주가가 상방으로 가는 근거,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 매매 시나리오, 이 전체적인 대응 방법까지 알아볼 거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지금 제가 제주반도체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는 크게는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거래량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엘리어트 파동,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상승에 대한 이슈입니다. 차트 내용은 조금 복잡해질 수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이슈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준비해온 기사 내용 간단하게만 좀 보시면요. 자, 다시 한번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젠슨 황의 입. 자, 로봇 시대 다음은 과연 뭘까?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젠슨 황이 이제 저번에 로봇을 언급하고 나서 로봇이 한 달 정도 이제 대한민국 시장을 주도했죠. 정말 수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했었고, 이번에 자, 세계에서 최대 규모인 AI 컨퍼런스, 자, GTC가 개막을 하거든요. 이 GTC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가 주최하는 AI 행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뭐 여기에서는 온디바이스, 제주반도체 모멘텀이죠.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 한참 큰 이슈가 됐었죠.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차세대 기술이라고 불리고 있는 다양한 기술에 대한 모멘텀이 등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 GTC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진행되냐면 17일부터 21일, 이제 대한민국 시간 기준으로 보면은 오늘 새벽부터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젠슨황 같은 경우는 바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개막 이튿날부터, 이때부터 기조 연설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정확히는 한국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19일 날, 자, 수요일 새벽 2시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행사에서 젠슨황이 언급하는 테마 같은 경우는 좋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기대하고 있는 테마도 당연히 제주반도체가 갖고 있는 AI 반도체, 온디바이스죠. 현재 엔비디아에서 그래픽카드에 AI 기술을 계속 접목하고 있기 때문에 온디바이스 쪽 이슈도 한 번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이슈 같은 거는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알고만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 아까 얘기했었던 첫 번째 거래량, 두 번째 엘리어트 파동입니다. 일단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언제였죠? 2024년 1월. 자, 제주반도체가 38,500원이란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나서 주가가 1년 동안 조정을 받았죠. 뭐 한 달, 두 달 조정받은 것도 아니고 무려 1년 동안 가격적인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쵸? 그래서 원래는 이 고점이 계속 내려가는 추세 라인을 돌파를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 제주반도체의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바닥에서 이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서 세력의 매집이 시작이 됐고 상승 1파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엘리어트 파동은 여러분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상승 1파, 2파, 3파, 4파, 그 다음 5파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하락 A, B, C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이제 헤드앤숄더라고 많이 표현을 하죠. 어깨, 머리, 어깨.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지금 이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온 거면 지금 나오고 있는 건 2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거는 상승 3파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 3파는요, 앞에 나왔던 1파의 길이보다 훨씬 더 길거든요. 근데 지금 이번에 나왔었던 1파가 대략 110% 정도 돼요. 그럼 이번에 만약에 3파가 나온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는 이 110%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랑 연관되는 게 뭐냐면 아까 얘기했었던 거래량입니다. 항상 제가 어떤 종목을 분석하던 우리 주주분들한테는 제가 이런 말을 해요. 종목이 갖고 있는 뭐 재료도 중요하고 뭐 차트도 중요하고 다 정말 중요하지만 사실상 이 거래량만 볼 줄 알아도 우리가 매매하는 건 어렵지 않다. 지금 제주반도체 보시면 지난 1월 20일부터 기준봉이 등장을 했고 우상향을 했죠. 자, 근데 고점을 찍고 내려갔을 때, 자, 이 구간에서 발생했었던 수급 한번 보실래요? 대략 2천억이 조금 넘어가겠네요. 근데 2천억 대비해서 앞에 들어왔었던 이 수급을 전부 더해보면 1조 원이 넘어가요. 자, 물론 이 자금 안에는 개인분들의 수급도 포함되어 있을 거고 매도도 포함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70% 이상은 누구의 자금이냐면 세력의 자금이에요. 자, 우리가 까놓고 얘기해서 이날 하루에 5,200억이라는 돈이 터졌어요. 자, 개인분들이 100주 매수하고 200주 매수하고 단타 친다고 해서 나올 수 있는 수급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앞에서 1조가 넘어가는 자금이 들어오고 나서 추세가 꺾였을 때를 보면 거래량이 안 빠졌잖아요. 고작 2,600억 앞에 들어왔던 거에 비하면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날은 고점을 찍고 계속 주가가 빠지는 이유가 대량의 매도가 나오면서 빠진 게 아니고 세력들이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있잖아요. 악성 매물 얼마나 많겠습니까? 작년에 매수했다가 물려있는 사람들 본전 주니까 어때요? 빨리 팔아야죠. 본전 심리를 자극하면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거고 다시 한번 흐름을 돌리고 있다. 여기가 변곡점이에요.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 그러니까 이 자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고점이 내려가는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가 올라탔을 때, 그러니까 이 흐름이랑 비슷한 거예요. 얘가 횡보를 하다가 상방으로 딱 돌렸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살짝 단기 고점 만들고 꺾였지만 흐름을 상방으로 돌리는 자리.
상승 3파가 나오면 앞에 나왔던 110%보다 더 크게 올라갈 자리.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뭐 이번에 올라갈 때 저는 2월에 매수했다가 물려있는데 불안해서 좀 본전에 팔고 싶어요. 지금 팔지 마시고 올라갈 때 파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거든요. 앞으로 재료도 남아있고 대량의 수급도 들어왔고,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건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가 매집을 한 목적이 뭐예요? 우리랑 똑같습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려고. 그럼 세력들이 매집을 한 다음에 비싸게 팔려면 어떻게 할까요? 주가를 올리겠죠. 그래서 우리가 매도를 하는 시기도 지금이 아니고 3파 나오고 4파 나왔다가 5파 나온 다음에 매도 신호가 등장을 할 때, 이때 천천히 매도에 대한 고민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지금처럼 여러분들 방송만 잘 보셔도 지금이 홀딩하는 자리인지 아니면 뭐 매수하는 자리인지 아니면 뭐 매도하는 자리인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내용 잘 따라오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간단한 혜택을 하나 드립니다. 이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텐 제가 제주반도체 매매하는 거에 대한 타점이 문자로 들어가거든요. 제가 지금처럼 영상도 올려드리지만 사실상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에요. 나중에 장 다 끝나고 나서 그때 가서 내가 뭘 하려고 하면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주반도체에 대한 실시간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7775번에 8354 이쪽 번호로 그냥 제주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두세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낼 때 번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 알려드리고, 저는 따로 구독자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제주반도체의 타점이 나오면 그때 문자를 드립니다. 근데 이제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제가 간단하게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써놨는데 이걸 저는 세력 타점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밑에서 사고 위에서 팔고, 밑에서 사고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위에서 팔고, 이 지표를 갖고 매매하는 거에 대한 간단한 예시 하나만 보여드리고요. 자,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12월 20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12월 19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32,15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12월 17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73,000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32,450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12월 20일 12시 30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11시 30분부터 1시까지, 뭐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34,000원에 목표가 73,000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7775번에 8354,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12월 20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33,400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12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12월 11일이었죠. 12월 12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1월 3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50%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턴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100분이 넘어가요. 100분이. 근데 구독자는 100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네, 다시 한번 제주반도체 넘어와서 오늘 영상 정리해보면 우선 뭐 수급, 고점을 찍고 나서 내려갔을 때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았고 다시 한번 변곡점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매수 타점이 될 겁니다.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당연히 우리도 매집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 반대로 주가가 고점을 찍었을 때는 파란 색깔 매도 화살표가 나올 때 그때 팔면 되겠죠. 근데 지금은 상승 1파가 나왔고 그 다음에 상승 2파가 나왔는데 2파가 나왔을 때 1파를 안 깼죠. 그러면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3파가 나올 때는 1파보다 더욱더 크게 올라간다. 아까 1파가 몇 프로라고 했죠, 여러분들? 110%예요, 110%. 지금보다 최소 2배 이상의 수익은 우리가 노릴 수 있다. 그러면 보수적으로 목표가를 잡아도 얼마예요? 3만원이에요, 3만원. 1파, 2파, 3파 나오고 나서 4파로 가기 전에 팔고 5파가 나오기 전에 매수에 들어가면 제주반도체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니까 GTC 일정만 있는 게 아니고 온디바이스 모멘텀, AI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영상 보면서 매매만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혹시 아직까지 세력 타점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제주라고 제가 확인할 수 있게끔만 종목명 문자 남겨두시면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고요. 저는 그럼 오늘 영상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한번 방송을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